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일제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국일제지가 그래도 공시가 나왔는데 삼라마이다스 SM그룹에서 굉장히 많이 우현 회장이 지금 굉장히 많이 공을 들이고 있다. 국일제지에 대해서. 지금 왜 삼라마이다스가 이렇게 국일제지에 대해서 공을 들이냐? 그것은 이 SM그룹이란 자체가 다방면으로 다양한 기업을 인수를 했기 때문에 이 국일제지의 이 제지업종에 대해서 특수 제지잖아요. 국일제지가 뭐 여러 가지 제지를 만들고 있지만은 그 중에서 이 담배 필터를 어디다가 납품합니까? KTNG에다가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매출이 약 1,000억 정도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삼라마이다스는 국일제지를 이 시총을 과연 1,000억에 놔둘 것이냐? 제가 봤을 때는 한 2,000억, 3,000억 정도는 올려놔야 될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떠한 호재가 있어야 되는데 이 호재가 바로 여기죠. 초전도체 관련 중 상한가를 쳤죠. 서남, 뭐 덕성, 이 덕성은 모르겠지만 이런 이 초전도체 쪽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어도 뭔가 모르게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빙하 속이라고 생각합니다. 빙하, 이제 떠 있는 빙하는 살짝 보이지만 그 밑에는 엄청나게 크죠. 예, 빙산의 일각이다. 이 초전도체 이 관련주가 우리나라에 몇 개 안 돼요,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방면으로 상당히 많이 클 수 있는데 여기서 국일제지가 국일 그래핀을 갖고 있다. 이 그래핀하고 초전도체하고 어떤 관계냐? 이 그래핀은 우리가 그 연필 아시죠? 연필에서 이 흑연을 가지고 스카치 테이프로 계속 붙였다 말았다 이렇게 하면은 20번 정도 하면은 무엇이 나옵니까? 거기서 바로 탄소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래핀의 원료가 되는 거죠. 육각형으로 나오는 건데 이것을 무엇으로 한다? 바로 이 초전도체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렇게 되면 국일제지가 이 초전도체 테마주로 엮여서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 그래핀이 지금 어디로 많이 가죠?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이슈가 어디죠? 전기자동차잖아요. 전기자동차에 그래핀이 갈 수가 있다. 우리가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 이런 경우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낮에는 별로 약간 좀 기온이 올라갈 수 있지만 새벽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앞유리나 이런 것들이 이제 얼게 되잖아요. 이 유리 안에 이 그래핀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 굉장히 좋은 또 아이디어인데, 이 유리 안에 그래핀이 들어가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요즘은 버튼식이 많으니까 이 키만 주머니에 가지고 있으면 자동차 문이 열리고 시동이 걸리잖아요. 시동이 걸린과 동시에 앞에 이 얼었던 유리가 이 그래핀이 들어갔기 때문에 싹 녹아버린다고요. 우리가 뭐 뜨겁게 뭐 온도를 올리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 히터를 틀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이 그래핀이 지금 뭐 한 수천 개의 기업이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거래처 뭐 한 최소한 10개만 가지고 있어도 매출액이 제가 장담하는데 한 1,000억 이상은 금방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뭐 조 단위도 나올 수도 있죠. 일단 뭐 매출액이 한 1,000억 이상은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국일제지는 뭐 KTNG 쪽에 담배 필터에 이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 1,000억은 나온다고 쳐도 지금 이 그래핀 쪽에 상당히 많이 이 삼남아이다스가 우오현 회장이 지금 굉장히 많이 공을 들이고 있다. 이렇게 되면 국일 그래핀이 상장할 수도 있어요. 이쪽이. 근데 국일제지가 지분 100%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국일 그래핀이 이 초전도체하고 이 그래핀 쪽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 이것도 이 초전도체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핀은 제가 말씀했던 흑연에서 추출한 거, 탄소를 가지고 어떠한 반도체나 뭐 전기자동차 이쪽에 들어갈 수 있는 부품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또 난방이, 그래핀 같은 경우는 우리 또 건설업에 굉장히 많이 또 투자가 돼요. 왜냐하면 난방 같은 경우에도 그래핀이 들어가면 이 차가운 공기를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온도가 3도에서 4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래핀은 우리가 상당히 많이 알고 있지만 이 초전도체는 어떠한 것이 있냐면은 아바타 영화를 보면 그 영화 한 장면에 돌이 둥둥 떠 있잖아요. 이 바로 이 중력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최소한 이건 뭐 한 1000년에서 2000년 정도 기술을 앞당길 수 있다는 거죠. 작은 물체가 지금 떴지만은 앞으로 더 큰 물체가 뜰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어디에 들어가냐? 그래핀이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지금 어떤 이 그래핀이 지금 상용화가 돼서 어떻게 된다? 매출액만 이루어지면 국일제지는 금방 제가 보기에 시총 과거에 한 8천억 정도 갔었거든요. 지금 구글에서 왔듯이, 그러니까 구글에서 이 그래핀의 이 국일제지의 현장 답사를 왔을 때 최소한 주가가 한 8,500억 정도 갔었거든요. 주가가 8,500원인데 시총이 8,500억 정도 갔었거든요. 이 가격대를 한번 찍을 가능성이 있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거래가 재개가 되는 데에서 지금 굉장히 뭐 감자도 나오고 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도 나왔고 지금 얼마에 거래가 될지 뭐 첫 거래에 플러스 200% 마이너스 100% 뭐 등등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기업의 성장성만 보고 투자를 하면 돼요. 그냥 이제 장기 투자하셔야죠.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워렌 버핏 할아버지는 최소한 10년을 내다보고 기업의 성장성만 보고 투자할 가능성도 있지만, 물론 워렌 버핏 할아버지 성격 자체가 소심한 면이 있죠. 돈은 많은데 소심하다. 그러니까 재무제표를 많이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상당히 좀 관련이 깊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악재를 다 뚫고 나서 지금 이 초전도체가 지금 상한가를 쳤죠. 신성 델타테크도 주가가 한 10배 이상 갔죠. 한 15배 정도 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국일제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 이걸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 자, 2023년도 여기 거래 정지가 3월 13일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딱 지금 한 달 정도 남았음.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지금 뭐 한 1년 정도 딱 되는 그 기간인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한 일주일 정도, 한 5일 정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죠. 요걸 다 계산해 보면 최소한 한 3천억 정도는 터졌다. 이 거래 대금이 보면 3천억에서 1,500억은 누군가는 반드시 샀다. 근데 여기서 매수 비율 이런 걸 따져봤을 때는 3천억 정도 거래 대금이 터졌는데, 여기서 보면 1,000억 정도는 누구는 샀다는 거죠. 근데 왜 여기서 누가 1,000억을 주고 샀다는 거죠? 그러니까 1,000원대에서 국일제지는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이 기업이 시총 1,000억 정도 될 기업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2,500억에서 3,000억, 그러니까 주가가 최소한 2,500원에서 3,000원 와 있어야 될 주가가 과도하게 떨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는 1,000억을 샀다는 거죠. 이 1,000억을 산 사람은 지금 입 꽉 다물고 있는 거죠. 왜? 거래가 재개만 되면은 자기는 플러스권이 된다는 거죠. 물론 뭐 얼마에 상장돼서 자기 주식이 뭐 축소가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주가는 상당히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처럼 끊임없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10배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럼 이분들은 얼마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냐? 최소한 뭐 한 3, 4배는 먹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유리한 편에 들어있다. 이 1,000억은 누가 사들였는지 굉장히 의문점이죠. 자, 이 물량이 나올까요? 절대 안 나오죠. 자, 앞으로. 자, 국일제지가 지금 삼남아이디어스가 지금 10조 정도 되는 이 상당히 많이 이 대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그룹에서 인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상당히 많이 행운이다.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죠. 우리는 장기 투자하셔야 돼요. 물리신 분은 장기 투자하시고, 요 1,000원에 산 사람들은 뭐 적당한 선에서 나와 주셔야죠. 그래야 또 큰 세력들이 적은 가격에 매수를 해서 나중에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굉장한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음 달에 상장되든 뭐 4월 달에 상장되든 일단 거래가 정지당하면 1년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달 3월 13일, 14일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이제 거래가 재개가 매월 며칠 될 것이다 라는 게 윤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거래가 재개돼서 이 금액대에서 결과적으로는 이 그래핀이 빨리 상용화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 전기자동차에 어떤 부품이 들어가야 된다. 뭐 유리 쪽에 들어가든 배터리 쪽에 들어가든 어느 쪽에 자율주행 쪽에 또 그래핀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어느 쪽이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초전도체 쪽에 이 테마가 엮이면은 국일제지는 뭐 상한가 뭐 몇 번 갈 가능성이 있다. 그때까지 굉장히 많이 흔들 가능성이 있다. 이걸 제가 오늘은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